이게 치킨 만들기가 은근히 쉬운 것 같아. 그치?
제일 쉬워.
어. 오, 맛있는 냄새나. 진짜 치킨 같다. 몇 분 돌린 거야?
이게 한 보통 틀린데 7분에서 10분 정도 돌리면 돼.
아, 예열하고?
어.
어. 진짜 크다. 완전 뚱땡이 김밥이네. 이렇게 해서 이제 찜기에 딱 강아지 어묵. 단면샷 하나만 보여줘봐.
응. 그럴까?
응. 오, 되게 잘했다. 아, 이뻐. 노세야, 생일 축하해. 벌써 4살이에요, 노세. 어쩜 좋아. 아, 이뻐, 우리 노세. 아, 이뻐라, 노세야. 이거 왕관 한번 써볼까, 우리 노세? 여보, 왕관 한번 써줘봐, 노세. 응. 고무줄을 너무 타이트하게 해놨나? 응, 봐봐. 아우, 이뻐. 봐봐. 아, 이뻐라, 우리 노세. 너무 이쁘다, 노세야. 전화름 어디 앉는데? 노세 옆에 앉는데? <laughs> 거기가 지자리인 줄 알아? 아니, 아름이 올려줘야 돼. 잠깐만. 여기가 지자리래, 여보. 응, 어. 노세 옆에 앉는데. 앉아. 자, 너무 아름이 너무 빈 접시야? 응. 됐다. 응. 봐봐. 아, 이뻐라.
아이, 아름아. 왜 또 초상집이요? 남의 잔치집 와서 전화로. <laughs> 너무 접시가 빈 접시야? 고기 하나 줘볼까, 전화로? 노세 기다려. 아름이 여기 샐러드 닭가슴살 하나 줘볼까? 응. 됐어, 이제 아름이? 아름아, 노세랑 사진 한번 찍게. 자, 전아름 웃어야지. <laughs> 노세 왜? <laughs> 노세야, 우리 아 이뻐라. 전아름 고기 하나 얻어 먹었대야. 아 이뻐. 기다려봐, 이제 빨리 조단이랑 비주 데리고 와서 사진 찍고 맘마 먹자. 아 이뻐. 저기 남자애들 여보. 아우, 심란하다. 전쟁이다 쟤네. 아 이뻐 전아름. 노세야, 엄마가 아까 전에 닭고기 2개 줬잖아. 그치 노세? 잠깐 기다려 노세. 응, 의자 좀 빼놔 얘네. 자, 응. 노세 잠깐만 기다려. 가, 이모한테 가, 이모한테. 거기 아니요 오늘은. 어디요? 이모 어딨어 지금?
야, 올라가, 조단이.
점프. 조단. 올라와, 점프.
비주라.
옳지. 점프.
옳지, 올라와.
옳지.
비주.
하나.
와, 얘 또 대형사고 칠 뻔했다 또.
앉혀. 비주 먼저. 노세 기다려.
야, 너 기다려.
노세 기다려.
얘 왜 이래?
얘 미쳤어 지금. 전노세 생일 축하해. 비주 봐. 얘 잘 봐야 돼. 비주. <laughs> 아 이뻐. 노세나 생일 축하한다고 했어 비주? 조단 빨리 맘마 먹고 싶어? 아 이뻐라. 전하루.
맘만 먹자 이제. 지아야, 저기 노새 거 미역국 좀 줘. 이거 나누게. 이거 먹을 거 많아가지고 아름이 접시에다 해서 다 그거를 4개 우선 나눠줘. 응. 비주야, 비주 기다리세요. 응. 응, 나눠줘. 응, 아름이 거 줄 거야.
됐다.
응, 조금씩 나누고 사료를 내가 갖고 올게. 사료를 조금씩 주면 되잖아. 기다려. 조단이 기다려. 먹을 거 많으니까 조금씩만 애들 사료 주고 하고 이거 연어, 이거 연어롤은 오늘 무조건 먹어야 돼요. 하나씩. 비주야.
아니야, 비주 기다려. 아니야.
비주 기다려. 비주 앉아. 비주 앉아. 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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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내려. 발 내려. 옳지. 기다리세요. 비주 밥그릇 지아 네가 갖고 있어. 응. 저쪽 갖고 있어. 응, 연어롤 그건 하나씩 먹어야 돼. 이렇게 하고 또 뭐 먹을까? 아, 요거 스테이크 이거 한 점씩 줄까 이거? 여보 요거 스테이크 한 점씩?
스테이크 하나씩. 아, 비주!
비주! 비주! 뭐 먹었어? 뭐 엄청 먹었어 또? 비주야, 조단아, 아로마.
아로마. 비주야, 비주야.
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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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주.
뭐야, 내려가, 비주. 이리 와. 밥상머리에 누구 올라와. 앉아.
앉아, 앉아. 그리고 여보 이거 치킨 우리 아까 전에 저기 메추리알 한 개는 꽝이거든?
한 개?
요거를 한번 요거 먹이면 될 것 같아, 그치?
그럴까?
치킨, 치킨을 우선 노새가 오늘 생일자니까 노새한테 먼저 고르라 그래.
가.
응.
노세.
응. 노세야, 한 개 골라봐.
노세, 골라봐.
비주야.
전아룸, 비주, 전아룸, 비주.
비주.
뭐 먹을 거야, 노세?
뭐 먹을 거야?
응.
이거 먹으면 돼.
응, 그거, 그럼 한번 잘라봐. 노세 거.
아,
아로마.
아우, 전아룸도 문제지. <laughs>
과연.
메추리알 들었어?
짜잔.
오, 들었다. 그거는 노세 거에 놔줘, 여보.
응, 노세 거.
응, 노세 밥그릇에,
엄마.
전아룸, 아이고. 이게 노세 거야? 오, 노세 밥 예쁘다. 오늘은 여기, 이렇게만 먹으면 될 것 같아. 됐다. 그리고 그 다음에 전아룸. 전아룸 한번 골라보라고 하자. 전아룸 치킨 한번 골라보세요. 응, 아름이 어떤 거?
야, 어떤 거?
그거 한 대, 그거 한 대.
가운데, 오케이.
응.
알았어. 자, 잘라볼까?
잘라보자. 응, 노세 기다려.
과연. 어우.
오, 행운의 여신이네. <laughs> 전아름 거. 응. 내가 갖고 있을게. 아우, 전아름도 보통 아니지. 응, 이게 노세 거, 이게 아름이 거. 그 다음에 우리 조단이랑 비주. 조단이 하나 골라봐. 여기서 그거 앞에다 대주면 되겠다. 조단이 어떤 거 먹을 거야? 앞에다 바짝 대줘야죠 뭐.
이거 알았어.
그거? 오?
아. <laughs>
<laughs> 그럼 이거 잘라. 너 왜 박수 치냐? 어?
비주야.
비주야. 그 치워, 쟤 샐러드 그릇.
그러니까.
조단이 거고, 그 다음 비주. 비주가 잘라봐. 잘라보나 마나 그거잖아. 안 들은 거지, 그게.
내가 다 넣었을 수도 있지.
뭔 소리야. 넣었어?
아니, 뭘 쌀?
다 넣었어? 없네.
<laughs>
<laughs> 비주 거 줘. 자, 이제 밥을 먹이자. 이렇게 해서 오늘 노세 기다려. 조단이 기다려. 엄마 줄게요. 야. 지아야, 이거 아름이. 아름이 기다려. 아름이는 기다려. 못해. 기다려.
기다려.
아우, 노세밥이 제일 예쁘다. 이거 여자애들은 여보 치킨 좀 잘라줘, 여보. 칼로 좀 잘라놔. 노세 기다려.
기다려. 너도 기다려. 잘라줄게.
기다려. 응, 반씩 잘라놓을까? 여기 남자애들도 잘라놓을까? 조단이랑 비주도?
응, 응.
응. 전아름 기다려요. 아름이 것도 잘라줘.
응, 여기 조단이는 아까 지금 하나 먹었어 지금.
노세. 아이고.
노세 옆에다 줘.
노세.
그냥 먹으라 그래. 노세랑 아름이 줘. 지아야. 먹으라고. 노세 맛있게 먹어.
잘라줄게.
응, 잘라줘. 응, 야, 조단이 먹고 비주 난리 났다. 비주. 우리 비주 줄게. 기다려. 응, 얼른 잘라줘 비주. 응, 지아야 이거 비주. 응. 벌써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아이고 잘 먹었네. 노세 더 먹고 싶어? 아니야. 오늘 너무 이것저것 들어가가지고 안 돼. 엄마가 내일 또 조금씩 나눠서 줄게. 조단이 다 먹었어? 나가자. 나 마당 나가서 쉬하고 오자. 가자. 아예 그쪽 문을 열어, 여보. 저쪽 문을 열어서 나가자. 응. 응, 활짝 열어가지고, 응, 의자 한 명씩 빼주자. 응.
어이구.
옳차.
비주야, 글로 나가는 거 아니지?
비주, 비주. 아휴. 응, 노세 나가고, 그 다음에 비주, 여보 비주 먼저 내보내줘, 비주.
아이고, 노세 나가고.
예준이
쉬하러 가. 내려드려야 돼요. 응.
야,
식사 다 하셨어요? 응.
고급지네, 우리 아름.
응.
자, 아름 내려오세요. 내려. 이거 보겠네. 응, 내려와야지. 아름.
아름 내려와, 얼른.
궁뎅이 붙었어.
얼른 내려와, 이제. 먹을 거 없어, 이제.
내려와, 아름. 얼른 내려와, 궁뎅이. 궁뎅이 뛰어. 얼른.
여보, 아름이 여기다 놓고 가면 이거 먹겠지?
먹지.
응. 아름이 나가자. 쉬하러 가. 쉬하러 가, 얼른.
아름이라.
난리 났다. 나 쟤 지금 오줌도 안 싸고, 쟤네. 비주 지금 저기 또 수영장에서 저러고 있는 거지?
빨리 나오라고.
나 저 어떡해. 그 아기 사자 같아, 아기 사자. 우리 황소는 저기 혼자 들판에 걸어다니고 불곰. 전하룸이랑 노새는 뭐해? 아우, 나 쟤 비주 어떡하냐. 조단, 오늘도 수영이 너무 하고 싶어, 비주가? 비주야.